이 방송은 그 미국 트럼프 대통령 있죠. 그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이 스포츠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제목에도 어, 적었는데, 트럼프 대통령 왜 에, 스포츠 정책, 스포츠 행정에 에, 개입하려고 하나. 지금 최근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스포츠 정책에 에, 뭐 좋은 말로 하면 이제 관여한다. 아, 약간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어, 개입한다, 간섭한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텐데, 아무튼 어, 스포츠 정책에 뭔가 스포츠 정책을 기존에 기존의 스포츠 정책을 이렇게 뒤바꾸는, 예, 그러한 지금 어, 노력 노력 스포, 그러니까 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노력이겠죠. 그러나 제삼자의 어떤 시각에서 봤을 때에는 어, 개입을 어, 하려고 하고 있는데, 원래 그 스포츠의 자율성이라고 하는, 음, 그러니까 어, 정치 또는 뭐 정부와 이러한 스포츠의 관계에 대해서 국제스포츠법의 하나의 이제 중요한 원칙이 스포츠의 자율성인데요. 그 자율성 원칙을 훼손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이제 약간 부정적인, 예, 그 인식을 주고 있습니다. 국제 스포츠계에. 그런데 왜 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러한 어, 스포츠 정책에 간섭하려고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좀 이제 깊이 있는 분석이 좀 보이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 방송에서 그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먼저 백그라운드 차원에서 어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미국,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어떤 건국 이념, 건국 이념과 관련해서는 어 여러 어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미국의 건국 이념이 뭐 이거 이거 이것이다라고 하는 그 많은 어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천, 청교도, 청교도 정신을 꼽고 있습니다. 청교도. 그래서 이 청교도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뭐, 어, 근면 또는 뭐 성실 뭐 이런 거를 또 얘기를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종교적으로는 하나님의 주권과 성경의 권위를 이제 중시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뭐 종교에 조금 관심이 있어, 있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청교도가 이 바로 이제 그 성경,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원리 원칙이죠. 원리 원칙에 충실한 아, 그런 이제 그 입장인데, 그래서 전통적인 어떠한 그런 도덕관념 또 윤리, 예, 그러한 가치관을 중시한다, 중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원리 원칙, 그 가치관, 원리 원칙의 어떤 가치관을 중시하는 입장이 뭐 긍정적인, 긍정적으로 미-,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또 약간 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성, 젠더, 젠더와 관련해서는 이러한 그 청교도 정신이 기존의 남성과 여성이라고 하는 그런 이분법적, 음, 그러한 그 개념에 그 천착을 해서 이른바 어, 성소수자, 제삼의 성, 어, 이거에 대해서는 약간 부정적인, 어, 수용을 하지 않는 그러한 어, 스탠스를 취하고 있죠. 음, 그렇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 건국, 미국 건국의 아버지, 인종으로 얘기하면 아, 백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백인. 물론 건국하는 데 있어서의 흑, 흑인도 어, 많은 기여를 했지만 보통은 그런 건국의 아버지들은 다 백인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백인의 역사에 대한 어떤 그런 자부심, 예, 예, 이걸 강조하고 있단 말이죠. 청교도라고, 청교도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바로 그러한 성과 건국의 역사와 관련해서 그러한 그런 그 가치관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왜 이 두 개의 가치관을 얘기하느냐 하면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스포츠 정책 개입의 그 아, 근원이, 예, 근거가 바로 이 두 가지 가치관과 연관된 것이 아니냐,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한 청교도 정신의 정신을 어, 매우 어, 강조하고 있다, 그렇게 생, 저기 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트럼프의 가치관이 하나가 바로 그런 청교도이고, 따라서 그러한 영향을 받아서 성, 성에 대한 인식, 가치관과 이 건국의 역사에 대한 가치관이 에, 확실하게 어떻게 보면 자리 잡았고, 그것이 바로 이런 스포츠 정책에 현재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스포츠 정책에 개입하려고 하는 어떤 그 트럼프 대통령 개인의 어떤 근거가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 자료 사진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행정명령을 하나 발동했는데 스포츠와 관련해서 바로 트랜스젠더 여성이, 그러니까 남성에서 여성으로 트랜스, 어, 트랜스한 트랜스젠더 여성이 여성부 경기에 참가하는 것을 금지하는 행정명령, 대통령령, 행정명령을 어, 발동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따르지 않는 단체라든가 어, 또는 어, 주 정부에 대해서는 불이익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엄포를 놓았죠. 그런데 이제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에서는, 캘리포니아에서는 어, 이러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역행하는, 그러니까 역행한다기보다는 그것을 수용하지 않는 그런 지금 예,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어, 트럼프 행정부가 어, 캘리포니아 어, 주를 상대로 해서 또 소송까지, 예, 즉 자신의 그런 행정명령에 따라서 트랜스젠더 여성 선수가 여성부 경기에 참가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러한 제도를 마련하여야 하는데 이것을 하지 않고 있다. 거부하고 있다. 이것은 바로 어, 평등권이라고 하는 헌법에도 위반되고 또 타이틀 나인, 즉 여학생의 그러한 스포츠에 관한 권리를, 참여 권리를 제한하는 아, 그 타이틀 나인에 위반되는 것이다라고 해서 소송을 제기했단 말이죠. 어, 왜 평등권 음, 이슈가 나오냐면 실질적으로 트랜스젠더 여성이 여성부 경기에 참여함으로써 여성에게 여성을 차별, 진짜 진짜 여성인 우리가 보통 뭐 시스젠더라고 하는데 그런 여성 여성 여성에게는 그것이 차별이 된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음, 그런 어떤 법적인 소송도 지금 어, 하고 있고요. 바로 또 어, 오늘 그래서 그러한 대통령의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의 취지에 따르는 아, 정책을 미국 올림픽위원회가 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럼 무엇이냐면 바로 미국 올림픽위원회가 올림픽위원회가 트랜스젠더 여성이 여성부 경기에 참가하지 못하도록 아예 그렇게 제도화를 하겠다. 그리고 아, 그러한 것이 각 종목별 어, 회원 종목 단체들이 그렇게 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밝혔습니다. 지금 여러분 화면에 거기에 대한 어, 미국 어, 뉴욕타임즈 기사 캡처한 거 제가 캡처한 걸 보고 계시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국 어, 트럼프 어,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그 재정이죠. 재정적인 그런 지원, 어, 그 탈락, 그러니까 지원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것을 무기로 해서 주정부와 그리고 이런 미국 올림픽위원회 등 어, 스포츠 단체에 에, 그것을 지금 어, 강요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물론 여기에는 논란이 있는데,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미국민들 중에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러한 입장을 지지하는 국민들도 매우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예. 특히 이러한 여학생 아, 선수 어, 그리고 이런 아, 여성의 인권을 강조하는 그쪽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러한 아, 정책을 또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어, 하나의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런 이슈가 있는데 뭐냐면 미국 건국의 역사를 훼손하는 어, 그러한 스포츠계의 일련의 행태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매우 좀 어, 신경질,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프로스포츠 구단 중에 팀명을 바꾼 그 구단이 있는데 원래대로 이름을 복귀시켜라 라고 하는 아, 그것을 어, 요구하는 것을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 트루스 그 계정에 그런 글을 올렸습니다. 아직까지 행정명령으로까지는 아니지만 이 팀명을 원래대로 돌려놔라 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지금 공개적으로 어, 요구하고 있단 말이죠.
이게 무슨 얘기냐? 이천이십 년에 한번 비엘엠, 그러니까 어, Black Lives Matter, 그러니까 흑, 흑인의 그러한 그 인권 운동이 미국 전역을 아주 휩쓸던 그런 시기가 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그 열, 그 어떤 광풍의 영향으로 기존의 에, 백인 우월성을 나타낸다고 인식이 되는 프로스포츠 클럽의 명칭을, 닉네임을 바꾸라는 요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클리, 클리블랜드, 그러니까 아, 그 야구팀이죠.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라고 하는 팀이 있었는데 그 클리블랜드가 이름을 가디언스로 바꾼 거죠. 그러니까 인디언스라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이 미국 건국에 어떻게 보면 건국과 관련해서 인디언, 인디언의 어떤 그런 또 희생이 예, 또 어, 부각이 되고 있는데, 따라서 그 인디언스라고 하는 이름을 바꾸라고 하는 또 여론이 있었단 말이죠, 그때. 그래서 클리브랜드가 가디언스로 이름을 바꿨고, 또 엔에프엘 같은 경우에는 워싱턴 레드스킨스라고 하는 팀이 있었거든요. 그 레드스킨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유색 인종을 나타내기도 하고 뭐 인디언을 나타낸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똑같은 이유로 그러한 어, 여론의 요구가 있어서 워싱턴, 지금은 이제 커맨드인데, 그러니까 워싱턴 커맨드로 이름을 바꿨던 것이죠. 어, 그런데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 건국의 아버지 백인들의 어떤 역사를 부정하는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잖아요. 어, 뭐 부정 또는 그 폄훼라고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 그 팀명을 원래대로 돌려놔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바탕에는 그런 건국의 아버지들에 대한 어떠한 그런 존중, 그런 어, 자부심, 그 역사에 대한 부정에 대한 거부, 이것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음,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소셜 트루스 자신의 계정에 돌려놔라. 만약에 안 돌려놓으면 너희들의 불이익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래서 워싱턴 어, 커맨즈의 커맨즈에 대, 대해서는 너희들 지금 새로 구장을 지으려고 하는데 내가 그거 어, 막겠다. 이렇게까지 엄포를 놓았단 말이죠. 어. 근데 지금 제가 조금 전에도 한번 외신을 확인을 했는데 구단의, 구단은 순수히 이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를 따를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여기에 대해서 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또 어, 액션을 취할지 이것도 또 귀추가 주목이 된다. 이렇게 어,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